<laughs> 아, 1km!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합법적 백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저희가 키르기즈스탄에 온 이유, 카라콜이라는 이 마을에서 알틴아라샨이라는 트레킹 코스가 있어요. 거기를 가려고 지금 이렇게 이른 준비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아, 참 기대가 되네요. 사실 저희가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뭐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거나 아니면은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2박 3일 정도의 코스를 준비를 했었는데 지금 비수기 겨울이라서 정상까지는 못 간대요. 중간에 숙소에서 머무르고 다시 내려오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Нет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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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нету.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Mongolian? Mongolian?
아, 방금 또 돈을 달라고.
국가 돈 달라는 소리. 지금 돈 달라는 소리 한 마디도 안 꺼냈는데.
<laughs> 또 장갑 한 짝 빠뜨리고 와가지고 지금 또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 있었어?
네, 오는 길에 떨어뜨렸습니다. 깝치다가요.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이렇게 챙겼잖아요. 이 장갑이 없으면 손이 시려 죽은 목숨이죠. 하지만 전 목숨을 지키려 했습니다.
오늘은 뭐 또 뭐 잃어버릴지 기대가 된다.
그런 말 하지 마.
어?
입.
<laughs> 그냥 인도 자체가 트레킹 길이구만. 저는 이제 아, 머리 무슨 일이야 이거?
이거 아니래?
그래, 그래. Спасибо.
여기다 350번. 어느 걸 타야 되나? 악수, 악수.
악스.
네, 알틴아라샨?
악스.
악수.
Altyn-Arashan?
네.
예, 다.
하이킹.
하이킹.
악수?
Спасибо.
왜 또 우리 때문에 싸우냐?
너 운행 안 할 거야? 놀기만 할 거야? 이러는 거야.
아, 야, 밥 좀 먹고 하자. 맨날 나만 나갑니까? 예? 어르신은 안 나가요? 젊은 놈이 어른이 가라 그러면 갈 것이지. 제가 지금 일주일에 몇 번이나 뛰는지.
<laughs> 알틴아라샨을 올라가기 위해 저희는 악수 삼거리에서 하차하는 버스를 탑승을 했습니다. 이게 저희만 탄다고 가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좀 차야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
Спасибо.
민트 사탕 두 개 박아놓은 것 같아.
와, 햇빛 대박.
아,
<laughs> 와. 저희는 오른쪽 길로 갈 거예요. 15km 코스의 트레킹 코스로 갈 겁니다. 아, 기가 막힌다 진짜.
뒤쪽에 딱 산이 걸려 있으니까 뒷모습도 진짜 그림이다, 그림. 갑자기 닭이다.
<laughs>
동물농장이다. 닭이랑 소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진짜 시골 풍경 같다, 그지?
브레멘 음악대 같아.
브레멘 음악대.
<laughs>
여기도 게이트.
인생 그 지그지노 직진하면 다 나옵니다.
이 혹시나 심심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 백수님이 개인기 하나가 있으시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 전 대통령분이 아이유 노래를 부르는 개인기가 있으신 걸로 아는데 한 번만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16년을 연마한 전 대통령의 아이유의 3단 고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노래 큐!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I'm in my dream. 아이쿠.
<laughs> 아이쿠가 너무 웃겨. 어? 진짜 아이쿠다.
닦아줄까? 가방을 풀어야 돼.
아 그래? 아 됐어 됐어. 야 어차피 올라가면 다 젖게 돼 있어. 일단 눈으로 닦을게.
물수건 가져왔어.
야 물속을 왜 갖고 이 자연에서 임마. 그냥 눈으로 다 닦는 거야. 응가 놓고도 눈으로 닦고 그냥.
<laughs> 자, 페퍼맨님, 그 성대모사를 굉장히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뭐 성대모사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하나 보여드릴 게 없습니까?
네. 아 그럼 저는 이게 알틴아라샨 올라가는 한석규와 이선균.
아, 한석규와 이성균.
네, 한석규와 이선균 배우의 성대모사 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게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산이에요. 진짜 멋있지 않니, 선균아? 아니, 그냥 올라봤자 다 그림이잖아. 아, 진짜 멋있어. <laughs> 신발을 빼줘.
<laughs> 알겠습니다.
신발을 빼줘야겠어.
<laughs> 괜찮아?
야, 깝치. 뭐라 신발 이거 어떻게? 깝치면 안 되겠다. 깝치면 안 되겠다.
신발.
아이씨.
아, 이게 신발이 미끄러운 거네.
미끄러운 거야 이거. 아.
아니, 까불다가 넘어질 뻔했어요.
이 새끼야, 내 성대모사 가르치지 마, 이 새끼야.
<laughs> 성대모사 빨아야 돼. 뽀득 뽀득 뽀득. 다 왔어.
시작이 반인데 우리 시작 지점에서 또 시작을 한 거잖아. 그럼 반에 반으로 온 거지? 그러면 거의 다 온 거지. 앞으로 1시간 정도만 가면 이 트레킹의 끝이 보입니다.
야, 깜짝이야!
왜?
얘 좀 봐!
뭐야?
쟤는 뭐야, 소야 양이야?
소. 그냥 방목해 놓는구나.
정마담은 평경장에서.
똥 밟을 뻔했다. 조심해. <laughs> 바닥이 똥 천지고만 아주 그냥.
정경, 그래?
내 대가리도 <laughs> 똥으로 가득 차 있고 그냥. 점점 길이 눈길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거 가는 게 맞지?
몰라. 이쯤에서 다시 한번 검색. 맞아. 그냥 강길, 강 옆에 따라서 쭉 가면 돼. Здравствуйте. 와. <laughs> 아이고.
이 바보야! <laughs>
<laughs> 페퍼맨 인성 보셨죠?
아, 잠깐.
<laughs> 여기 사방이 눈이라서 안 그래도 햇빛이 센데 눈에 이 햇빛이 반사돼 가지고 이 선글라스를 안 끼면은 눈이 엄청 부셔서 제대로 못 갑니다. 선글라스 꼭 챙겨 와야 되고, 그리고 얼굴이 진짜 탈 것 같아요. 완전 직방이야, 직방.
여기까지 오니까 핸드폰이 안 되거든요? 그럼 지도도 못 보고 이게 불의의 사고가 생겼을 때 연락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은 가이드랑 웬만하면 함께 오세요. 저희는 그냥 미친놈이니까 괜찮아요.
<laughs> 오, 거드름.
알티알라산 배스킨라빈스 한잔 하시죠.
<laughs> 이거 맛있겠다. 아, 근데 불순물이 너무 많은데, 형?
그지?
안 되겠어.
너만 먹어볼까, 너만?
나만?
그걸로 찔러. 그거 들고 그런 얘기 하지 마.
<laughs>
와, 손은 그냥 이 눈으로 씻으면 돼.
안 씻어?
아니, 눈으로 그냥 이렇게. 아, 내가 손 씻으면 이걸 먹을게. 너 봉지로 먹어.
<laughs> 손을 씻었대.
<laughs> 아, 맛있다.
<laughs> 어?
아, 어제부터 왜 이러냐. <laughs> 야, 카라콜은 멋은 있는데 맛은 없다, 진짜.
오케이, 패스.
제발.
맛있어.
하라쇼, 하라쇼.
근데 가운데 이게 맛있네.
이게 크림이야? 치즈 같은 거지?
꿀맛이네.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다시 출발합니다. 얼마나 왔는지도 모르고 얼마나 가야 되는지도 몰라요 지금.
아니 누구라도 좀 만났으면 좋겠다. 내려온 사람이라도.
아 진짜 근데 우리밖에 없나봐. 산장도 안 할 것 같아.
아 왜 자꾸 재수없는 얘기하냐고.
아니 이게 내 촉이 왔어 이거. 아, 후, 아, 7km 남았다. 경치가 할 말을 잃게 만든다 진짜.
아이 똥!
그냥 지금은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습니다. 1km! 1km!
가자!
까!